네, 강프로입니다. 자, HLB 봅니다. 자, 일단 HLB 하한가로 끝난 거 다들 알고 있죠. 그리고 문제점이 있다는 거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일단 정리한 부분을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이 좀 중요하니까 최대한 줄여가지고 제가 내용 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FDA로부터 보완 요구 서한 CRL이라고 하죠. CRL을 받았다. 그리고 나서 이 내용을 보시면 CMC 제조 공정인데 실사에 대한 지적, 이건 HLB 측이 아니라 항서제약 측입니다. 항서제약은 이런 부분을 사전에 인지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물론 그것에 대한 답변을 했죠. 근데 FDA를 만족시키지 못했다는 부분, 그런 부분이 조금 문제가 됐습니다. 결과적으로는 5월 17일 날 발표일에 맞춰서 승인이 이루어지지 못했어. 근데 항서제약이 어떤 곳인가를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상 HLB하고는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의 큰 기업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죠. 중국 쪽이라는 점. 이런 부분도 영향이 조금 미쳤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 FDA는 현지 실사를 가지 못했다는 부분, 그런 부분이 또 문제가 됐어요. 이 내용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자, 백인의 적응증을 체크해야 되는 부분에서 우크라이나 쪽으로 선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전쟁으로 인해서 이런 문제가 실사를 가기가 좀 어려웠다. 자, 그래서 문제는 두 가지예요. 항서제약에서 이 CMC 제조 공정에 대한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비모, 이 비모는 바이오 리서치 모니터링인데 여기서 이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 FDA가 현지 실사를 가야 되는 부분이 있었고 전쟁으로 인해서 가지 못했다. 이런 부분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내용에 대한 해결은 6개월 이내에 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이 진짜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이 판단을 하지 못하면 HLB 외적인 다른 종목에서도 이런 일이 있으리라는 법이 없습니다. 단순히 이게 바이오 종목군으로 인해서 약간 좀 시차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점 하한가로 가버리는 좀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한 건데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해결하는 것, 그게 첫 번째 중요하겠죠. 그런데 이것보다 다음에는 이런 문제 자체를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야기를 드릴게요. 주식은요, 미래 가치를 먼저 반영을 합니다. 그럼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떴죠. 그러면 HLB가 올라간 이 구간의 내용을 본다면 무슨 내용이 벌어진 거냐면 미래 가치, 앞으로 흑자 전환할 것에 대한 내용을 가격이 먼저 반영하면서 주가를 띄워놓은 거예요. 근데 주가를 띄우는 이 구간에서 과도하게 올라서 빠졌다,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미래 가치는 이만큼 좋아질 수 있는 내용이 있었고, 기본적으로 매출 기준에서 봤을 때 연간 2조 원 정도의 흑자가 예정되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이 내용도 진양곤 회장 측에서 9월 3일 날 판매 시작을 하겠다는 내용을 실제로 오피셜하게 발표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용이 결정이 된 겁니다. 물론 이 스케줄은 뒤로 밀릴 수밖에 없겠죠. FDA 승인이 나오고 나서 그 뒤에 스케줄을 잡아놓은 건데 그 내용이 아직까지 결정이 나지 않았으니까. 근데 끝은 아니라는 것. 근데 이런 구간에서 가격은 다시 과거의 가격대로 회귀를 해버렸죠. 월요일날 주가는 하락해서 출발을 하겠지만 이 구간에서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가 저는 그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뭐 제조공장 어떻고 항서제약에 대해서 파악하기도 사실상 지금 어려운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이건 좋고 저건 나쁘다 이렇게 판단해야 될 게 아니라 철저하게 우리가 하한가가 풀리는 그 지점에 어떤 식으로 체크를 하고 무슨 확인을 해야 될까, 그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일단 사건은 벌어졌고 사건이 벌어졌기 때문에 맹목적인 믿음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판단하고 주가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건지 그 내용이 중요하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격대, 그렇죠. 가격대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나서 결과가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자, 실제 어느 정도까지 수익이 나는지 그 내용부터 보시는 게 맞겠죠. 가격을 봤을 때. 자, 1월 1일부터 5월 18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540%입니다. 자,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제가 뭐 자랑하는 거냐? 그게 아니라 결과가 있어야 과정이, 그 과정을 어떤 식으로 이끌어가는지 그 과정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과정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제가 지금 18일까지 올해 들어서 한 4개월 반 정도의 결과치를 보여드렸으니까 결과에 대한 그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내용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용 보시면 알테오젠이 있습니다. 알테오젠 어때요? 어느 구간에서 공략을 했나요? 강세 구간에서, 신고가 구간에서 제가 꾸준하게 공략한 결과 수익 구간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왔다는 거. 결과는 뭐다? 신고가다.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을 해야 된다. 그리고 HLB는 뭐다? 신고가 종목이었다. 그리고 신고가 구간에서 고가를 낮춰오고 있었다. 이 구간에서 우리가 대응을 했어야 됐다. 근데 지금이라도, 그쵸? 하한가를 갔지만 풀리는 구간에 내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확인입니다. 이 진짜 중요합니다. 어떤 것 때문에 뭐 비모, CRL, 그쵸? 여러 가지 6개월이면 된다. 이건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우리가 행동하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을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여기 보시면 중요점이 있습니다. 모두 신고가 그리고 정배열 구간, 그쵸? 이 내용을 가지고 HLB를 보면 어때요? 정배열 구간에서 하락한 겁니다. 반등 나옵니다. 반등하는 구간에서 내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단가를 대폭 낮출 수 있는 상황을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그쵸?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신고가 구간에 매매를 하는 것, 그리고 HLB를 거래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세요. 신고가 구간에 매매를 해왔고요. 여기서도 신고가 구간에 매매를 해왔고요. 수익이 계속해서 발생을 했죠. 근데 여기서 제가 매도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있었어요. 저는 다음 주에 하한가가 풀리는 지점에 타점을 잡아서 또 진입할 예정이고요. 그 진입하는 구간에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제가 모두 공유를 하겠습니다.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종목들은요, 모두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을 거래를 하고요. 그리고 정배열 구간, 그쵸? 최소한 단기 이평선에 대한 정배열 구간에 있었을 때 내가 꾸준하게 매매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춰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 와서 같이 매매를 하세요. 지금 사안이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뭐 하한가 구간에서 어떤 식으로 가격을 풀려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모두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굉장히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하한가가 풀렸을 때 다음 주에 풀릴 거예요. 다음 주에 풀렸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상황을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그래요. 주식시장은 무조건 상승하기 위해서는 정배열 구간을 만들어 놔야 되는데 HLB는 정배열이다. 그쵸? 이 내용 다시 한번 볼게요. HLB에 대한 상황을 보면 정배열 구간에서 빠진 겁니다. 한 가지 문제가 있다. 여러 가지 뭐 비모나 뭐 CRL 받은 것, 뭐 항서제약 간의 문제, 그리고 항서제약에서 이 CMC에 대한 이 지적을 받은 부분, FDA에 대한 눈높이를 만족시키지 못했다는 부분, 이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게 고가를 낮추고 있었다는 부분. 근데 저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낮아지고 있다는 부분. 지금은 세력들도 물렸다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게 맞죠. 이만큼 갭이 발생했잖아요. 여기서 다 털었다고요? 그 자체가 말이 안 나. 물론 고가를 낮춰오고 있는 과정에서 조정폭이 조금 더 나올 수 있을 거라는 내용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보다 더 중요한 게 하한가가 풀렸을 때 내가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쵸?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자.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해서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하고 매매를 할지 그 내용이 중요한 거지, 뭐 내용 이렇고 저래요, 어떤 거 확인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보다는 철저하게 우리가 가격에 집중해서 매매를 이어가는 게 좋다고 판단을 하고요. 그 구간에 대한 내용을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소통방은 무료로 제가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구간인데 와서 같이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거 하한가 다음 주에 무조건 풀립니다. 지금 뭐 잔량 보면 뭐 2천만 주씩 전체 금액 따져보면 그룹사 전체가 한 1조 원 정도 매도 물량의 압박이 있는데 풀리게 되어 있어요. 보통 HLB 거래되는 이 규모를 보잖아요. 그럼 이쪽 구간, 그쵸? 하루에 1조 이상씩 거래가 들어옵니다. 이거 충분히 풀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다음 주에 하한가 풀렸을 때 와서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반드시 그 내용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제가 타점을 계속해서 잡아드리는 내용, 그리고 이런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도 HLB의 단기 보유 전략, 지금 무조건 단기로 봐야 됩니다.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HLB 지금 급하죠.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HLB, 자 HLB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타점과 함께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일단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 요건데, 보안 요구 서한을 받았다. 그리고 CMC 제조 공정에 대한 실사를 나갔는데 이쪽에 대한 지적이 있었고 항서제약 측에서는 답변은 했다. 근데 FDA를 만족시키지는 못했다. 그쵸? 그러니까 일단 이번에 5월 17일 날 발표된 내용에서는 불발이 난 거겠죠. 근데 항서제약은 글로벌 의약 품목을 17개나 보유하고 있고요.
실제 FDA에 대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수정 보완된 부분은 뭐 최장 6개월 내가 아니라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겁니다. 근데 가격이 빠져버렸잖아요. 그 가격에 대해서 집중을 하자. 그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 그 가격에 대한 내용, 그렇죠? 단기 보유 전략으로 우리가 끌고 가야 될 필요가 있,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지금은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HLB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타점 또는 구독이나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아까 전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 들어와서 다른 신고가 종목과 함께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야 되는지 그런 내용까지도 제가 전부 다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확인해서, 그쵸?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무엇보다 다음 종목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HLB와 같은 정배열 구간 또는 신고가 이후에 고가가 낮아지는 부분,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주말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 소통방 들어와서 모두 다음 주에 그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대처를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